여러분 반갑습니다. 고이 모의고사 삼십사 번, 구월 모의고사 삼십사 번 해설 강의 이어서 가겠습니다. Much of human thought. 자, 인간의 사고의 생각의 많은 부분들이 수동태로 쓰여졌네요. 설계가 되어지다. 뭐뭐 하도록 같은 느낌이에요. To screen out information and to sort. 같은 자리가 되겠죠. 뭐뭐 하도록. 인간의 사고의 생각의 많은 부분들은 설계가 되어집니다. 디자인 되어집니다. Screen out, 걸러내다. 정보를 걸러내기 위해서 또 하나 같이 연결됩니다. To sort, 분류하다. The rest, 나머지죠. 나머지 생각들은 어떻게 합니까? 분류를 한다고요. 어떤 상태로? Into 이하한 상태로. Manageable condition. 그래서 관리 가능한 상태로 분류를 하기 위해서. 걸러내고 분류를 하기 위해서 디자인 되어집니다. 삼십사 번 빈칸 추론 계속 이어서 가겠습니다. The inflow of data from our senses, 여기까지가 다 주부가 되겠죠. 자, 우리의 감각으로부터 들어오게 되는 데이터의 유입입니다. 주어 동사는 약간 멀어지죠. 자, 이렇게 들어오는 inflow, 어, 유입이, 정보의 유입이, 데이터의 유입이 could create, 만들어낼 수 있네요. An overwhelming chaos, 압도적인 혼란을 만들어낸다고요. 그래서 우리가 뭐 늘 생활하면서 들어오는 정보는 엄청나겠죠. 압도적입니다. 정보 양을 따진다면 감각을 통해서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특히 given 중요합니다. 챙기셔야죠. 해석하실 때. 자, 그리고 분사 형태로 보시면 되겠고요. 무엇을 고려하면 이렇게 해석을 하셔야 되죠. 그래서 특히 이러한 것들을 고려하면 enormous, 엄청난 양의 정보를 고려하면, 그리고 available, I B L E, A B L E 이렇게 끝나는 형용사형은 후치수식 일반적입니다. 그리고 따라오는 어구도 있죠. In culture and society, 문화와 사회에서 이용 가능한 엄청난 양의 정보를 고려하면, 자, 한마디로 감각을 통해서 들어오는 우리 사람, 인간에게, 인간에게 들어오는 그런 정보나 데이터의 양은 엄청나다라는 겁니다. Next 확인하겠습니다. Out of, 뭐뭐로부터 all the sensory impression, 모든 감각의 인상, 그리고 가능한 정보로부터 중요한 어휘가 하나 나왔습니다. Vital, 필수적입니다. 생명처럼 중요해요. Alright. 자, 따라서 이런 어휘가 따라왔을 경우에 특히 지금 가주어 진주어 형태죠.
여기에 뭐가 묻어있다? 글의 중심 내용이 묻어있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It is vital. 아주 중요하네요. 필수적입니다. 그러니까 to find 이하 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 따라서 핵심 내용 여기 들어있다고요. To find a small amount. 엄청난 양의 데이터 information이 들어옵니다. 우리의 감각을 통해서. 그럼 어떻게 하느냐? 그걸 다 이해할 수 있느냐? 이해할 수 없겠죠. 그래서 어떻게 어, 문두에 나왔습니다만 걸러내야 되겠고요. 분류해야 된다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먼저 하셔야 될 게 to find a small amount 되겠죠. 작은 양의 정보. 자, 그래서 적은 양의 정보인데 관계사로 하나 연결되어 있습니다. 관계대명사 주격이죠. 물론 which로 바꾸셔도 되겠고요. 단수형 챙겨주시고요. 가장 관련이 있는 겁니다. 가장 관련이 있는. 우리의 개인적인 필요와 가장 관련이 있는 적은 양을 찾아내야 되겠고요. 그리고 하나, 두 번째죠. 첫 번째 진주어, 두 번째 진주어. 그리고 to organize, 체계화해야 됩니다. 구성해야 됩니다. 그 정보를 어떻게 해야 됩니까? Into, 역시 어디로? A usable stock of knowledge. 자, 그래서 우리가 보통 뭐 지식체라고 하는데요. 사용 가능한 지식체로 정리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여기서 전달하고 싶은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합시다. 어떻게 해야 되죠? 엄청나게 많은 정보가 들어옵니다. 필요한 것들과 가장 관련이 있는 일부만 가져오고 그것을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 지식체로, 지식체계로 전환을 해야 된다. 체계화해야 된다. 구성해야 된다라는 얘기죠. Alright, 그래서 이 글의 중심 내용, 느낌. 자, 이 정도 알면 이제 빈칸 추론도 조금 더 쉬워지겠죠. 자, 여기에서 우리가 또 할 수 있는 내용이 하나 있습니다. Expectancy 챙기셔야죠. 예상입니다. 엄청나게 많은 정보가 들어오는데 아하, 얘는 필요할 것 같고 얘는 아닐 것 같고 미리 예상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앞에 나와 있던 내용입니다. Some of this work, 이러한 일의 일부를 누가 합니까? 예상이 이룰 수 있대요. 예상을 하면 이러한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Helping, focusing 같이 들어가죠. 분사구문입니다. 동시동작이죠. 뭐뭐 하면서 도움을 주면서, 역시 아까 나왔죠. Screen out, 걸러내는데 도움을 주면서, information, 정보를 걸러내는데 도움을 주면서, 어떤 정보냐? 또 수식이 들어갑니다. 관계대명사 주격, 뭐 정보는 우리가 셀 수 없으니까 또 단수 동사까지. Irrelevant네요. 관련이 없는 거죠. 관련이 있는 정보를 일부, 그죠? 적은 양의 정보를 찾아내는 게 중요하다 이랬잖아요. 관련 있는 거 찾아내니까 그 반대로 관련 없는 거는 버리셔야 되겠죠. To what is expected. 예상이 되어지는 것과 관련이 없는 정보는 걸러내는데 도움을 주면서. 자, 그리고요, 같이 걸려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서? 우리의 주의력을 여기에 초점을 맞추면서, 이런 말. 어디에? Clear contradictions. 분명한 모순에 초점을 맞추면서. 되겠죠? Alright.
자, 따라서 뭐 충분히 어느 정도 유추가 될 것 같아요. The processes of learning and memory, 학습과 기억의 과정이라는 것은 이제 빈칸 추론이 돼야 되겠죠. 필요한 것들 일부만 가져오세요. 필요 없는 것들 걸러내세요. 이런 느낌의 빈칸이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People notice only a part of the world around them. 자, 그래서 사람들은 이제 알아채죠. 알게 됩니다. 인지하게 되죠. 단지 일부네요. 자기 주변 세상의 일부만 어떻게 한다? 인지한다. 알아챈다. Alright. Then only a fraction of what they notice. 자, 여기서도 챙겨주셔야 됩니다. 명사절이고요. 전치사에 걸리고 주어 동사는 살짝 멀어지죠. 그리고 단수죠. fraction 일부잖아요. 일부. What they notice. 그들이 알아차리는 것에 대한 일부입니다. 일부가 처리가 되어지고 일부가 저장이 되어져서 어디로 간다? into 이하로 간다고요. 기억 속으로. 필요한 것들만 가져오라고요. 엄청나게 많은 거 어떻게 받아들여? 너무 혼란스러워요. 일부만 가져오시라고요. And only part of. 역시 또 비슷한 내용입니다. 문장 구조도 비슷하죠. 그래서 commit A to B, A를 B에다 맡기다인데 지금 수동태가 된 거죠. 맞나요? 자, 그래서 우리 기억에 맡겨지는 것, 기억으로 보내지는 것의 일부만 이렇게 되겠죠. Alright. 일부만 어떻게 한다? 생각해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역시 수동태고요. 자, 필요한 일부만 가져오라는 얘기인 것 같아요. 그죠? 친구들. 역시 주어 동사 멀어졌습니다. 잘 챙기시고 여기는 특히 수동태까지. 이런 내용이 묻어나오는 선택지를 고르셔야 됩니다. 엄청나게 많은 정보 압도적입니다. 어떻게 다 이해해요? 그래서 필요한 것들만 다시 한번 정리하면 어, 가장 관련이 있는, 우리 개인적으로 필요한 것에 가장 관련이 있는 일부 정보만 받아들이라고요. 데이터만. 자, 그렇다면 그 반대로 어떤 내용? 관련이 없는 것, 우리의 예상과 예상되어지는 것과 관련이 없는 정보는 걸러내셔야 된다고요. 그렇다고 하면 나머지 아래에서도 또 부가적으로 설명이 들어갑니다. 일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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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한 것들 일부만 가져오시라고요. 되겠죠? 이런 선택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Tend to favor 이랬죠? 자, 뭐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선호하는 경향이 있죠. 어떤 선호하나요? 이렇게 되네요. 아주 훌륭한 사교 기술을 가진 학습자를 선호하는 경향이 있다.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필요한 일부 정보만 가져오면 된대요. 그리고 특징 지어줍니다. 꾸준하게 제거하는 것으로 정보에 되겠죠. 자, 필요 없는 정보를 꾸준하게 제거한다는 느낌 괜찮을 것 같죠? Alright, 그것으로 특징 지어집니다. 그리고요, 답은 이 번일 것 같아요. 나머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필요로 합니다. 요구합니다. 외적인 도움이네요. 뭐 하기 위해서? 우리의 기억력을 지지하기 위해서, 뒷받침하기 위해서 역시 아니고요. Are determined. 결정이 되어집니다. 정확성입니다. 들어오는 정보의 정확성에 의해서 결정이 되어지고, 그리고 are facilitated. 용이해집니다. 쉬워집니다. Chaotic, 혼란스러운 상황을 있는 그대로, as they are, 혼란스러운 상황을 있는 그대로 embracing, 포용함으로써, 받아들임으로써 쉬워진대요. 역시 뭐 사 번, 오 번도 유추가 어려운 내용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고요. 자, 선생님이 달아놓은 타이틀, summary 살짝 한번 같이 점검해 보겠습니다. Human thought, 인간의 사고. 뭐 한다고 했습니까? 여기 나와 있죠. 꾸준한 제거 좀 바꾸면요. 비슷한 느낌입니다. 명확하기 위해서, 명확성을 얻기 위해서, 필요한 정보만 얻기 위해서 information, 정보를 어떻게 합니까? 걸러내기 이렇게 되죠. 기억과 학습, 지속되어지는 과정이네요. 정보의 제거, 정보의 elimination의 지속적인 과정. 괜찮죠? 이 정도. 뭐, 물론 이외에도 충분히 다른 타이틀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Summary 챙겨볼게요. Human thought, 인간의 사고는요, filters, 걸러냅니다. 그리고 체계화합니다. 구성합니다. 정보를. 어디에서 오는? 자, 감각의 과부하에서 오는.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감각적인 정보가 들어오잖아요. 자, 그러한 것, 그러한 정보를 어떻게 해야 된다? 걸러내야 되고요. 나한테 필요한 만큼 organize, 체계화해야 되겠죠. 분사구문입니다. 의존하면서 아까 아랫부분에 나왔죠. 그렇게 하려면 뭐가 가능해야 된다? 기대할 수 있는 부분에 맞춰서 정보를 또 걸러내야 되겠죠. 그래서 기대에 expectancy에 의존하면서 뭐 하기 위해서? focus on, 초점을 맞추기 위해서 관련 있는 것과 그리고 이런 상태입니다. With a memory involving selective elimination and retrieval. 기억이 관련이 있죠? 뭐와 관련이 있습니까? Selective, 선택적인, 선택적으로 배제하는 것, 선택적으로 제거하는 것, 선택적으로 기억하는 것과 기억이 관련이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뭐 summary, 그래서 어, 여러분들 뭐 전체적인 내용들 다 기억하셔야 되겠지만 혹시 내신 들어가기 전에 지금 삼십사 번이 어떤 내용이지 하면 여기 마지막 부분 한 번 더 챙겨보고 들어가시면 음, 전체적인 내용이 기억이 나실 겁니다. 자, 이렇게 여기까지 해서 question 삼십사 해설 강의 마치고요. 선생님 이어서 삼십오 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